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이건 뭐 머리 같은데? 머리 같은 게 둥실둥실 떠 있는 거 아닌가? 안 가본 데가 없어. 다 가봤어. 네. 아, 그 누나를 가져오라고? 아니, 안 돼. 못 가. 거기 못 간다는 건 그 누나랑 절대 아니라는 얘기겠죠. 탁 벨린 것 같습니다. 줄거리는 너무 복잡하니. 복잡한 건 아니지만 그러면 전편 줄거리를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절편 줄거리 가도록 하죠. Previously on 떠올리는 기억. 주인공 레이는 외톨이였습니다. 그녀는 엄마 아빠를 모두 잃었죠. 엄마는 병들어 죽고 아빠는 그런 엄마를 그리워하며 연구만 무작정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어버렸습니다. 그렇게만 듣고 있었죠. 하지만 할아버지를 알게 된 놀라운 사실. 할아버지는 사실은 아빠는 죽은 게 아니라 피떡이 돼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진짜 죽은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붉은 저택에 가면 뭔가 아빠가 연구하던 장소가 있을 거라는 얘기를 몰래 듣게 되지요. 그래서 레이는 밤에 몰래 할아버지에게 편지를 써놓고 가출을 합니다. 할아버지 잠깐 나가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너 같으면 걱정이 안 되겠냐. 그러고서 가출을 해가지고 북쪽 저택으로 가지고 북쪽 저택에서 여행을 하던 와중 북쪽 저택의 문은 닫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이상한 사람에게 납치를 당하고 말죠. 한편 지금 여행하고 있는 시바, 이 시바는 욕이 아닙니다. 이 시바는 레인의 할아버지가 불러서 가던 도중 레이가 실종됐다는 사실을 의뢰를 받고 레이를 찾기 위해 이 저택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악마와 계약한 남자였죠. 그는 항상 악마와 같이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맨날 맨날 어렸을 때의 나쁜 기억 때문에 그는 늘 냉정하기만 합니다. 어렸을 때 야 씨바바라 씨바바라 <laughs> 씨바 저기 간다. 야 씨바야 밥 같이 먹자 씨바 이러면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마. 그도 한때는 가슴이 따뜻한 남자. 하지만 지금은 그런 이름 때문에 마음이 냉정한 남자가 되어 있었죠. 그러던 와중 그도 이 저택 안에 갇히고 맙니다. 과연 시바는 레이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또 하나의 사실! 레이는 사실 예전에 이곳에 납치된 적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2살 때 이곳 저택의 주인 40세 할아버지 친구인 40세, 왜 할아버지 친구인데 40세야? 이유를 모르겠지만 하여튼 40세의 저택의 주인이 아름다운 것을 모으는 남자였죠. 그 남자는 아름다운 것을 모으기 위해 사람까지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 레이까지 납치했던 거였죠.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계속 가보죠. 네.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콜라맛 어린이 거예요?
이거 어디로 가냐 이거. 미치겠네 진짜. 네. 개마음 개뜨님 것 같습니다. 레이가 납치했던 곳으로 다시 가볼까요? 피아노 방에 구슬이 있을까? 아, 이것도 술수인가 뭔가 하는 것 같군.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아이템 수수께끼 1, 2 맞아. 원, 카즈, 명, 히토. 이게 뭘까? 뭔 소리야 이게? 위로 한번 가보죠. 네. 아, 여기 식물 있다. 단순한 나무는 아니군. 뭐 꽃이 폈어. 네, 지금 두 명이 교체해가면서 하고 있어요. 카즈 히토? 눈이 없어졌어. 눈이 없어졌어. 라플레시아 눈이. 저 있다. 아, 제가 고양이 갖고 있네. 고양이, 어째서 이런 곳에. 허허. 저기, 시바. 저 고양이 목에 무언가 달려있지 않아? 혹시 그 그림에 관련된 건가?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확인해볼 가치는 있을 것 같지 않아? 하지만 저걸 어떻게 해야 고양이가 주지? 그거야. 오, 뭐야 저거. 그냥 보통 고양이가 아닌데? 아, 젠장할. 힘으로 빼앗을 수밖에 없겠지. 게다가 가져가려고 해도. 가고일. 저 석상. 돌아갈 길이 이미 막혀버렸는걸? 이 녀석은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마도. 그럼 사냥할 수밖에 없겠군. 가자. 좋았어. 사냥 시작! 흑표범이 주황색 불 위에 올라왔을 때 타이밍을 잡아 옆에 회전하는 구체를 건드려주세요. 은신했어, 흑표범이. 은신 만렙 찍었어. 제 길은 하여튼 너무 애들이 전략적으로 움직이는데? 굉장히 전략적으로 움직이네요. 아, 빌어먹으려 주황색까지 어떻게 저걸 해가지고. 아, 저건 왜 이렇게 멀리 만들어놨어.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아니, 진짜 이게. 아니, 이거 뭘 좀 만들어 놓으려면 좀 제대로 만들어 놓든지. 아, 저 뭐 하는 거야. 다 같이 댄스 추는 것도 아니고. 뭐 데미지 준 거야? 건드렸는데 데미지가 안 돼.
이것도 설마 3방 이상 맞춰야 되고 이런 건 아니겠죠? 됐다! 아, 진짜. 아, 뭐야 이게! 아, 정신 나갔어 진짜. 게임은 진짜. 아, 나 욕나게 만드네. 아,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환장하네 진짜. 아, 나 장난해 지금? 야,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나 이게 와. 야, 나 사람 살려라 이 자식아. 야! <laughs> 야, 진짜 명치 꺽 때릴. 야, 나 진짜 제작자 기다려라. 내일 비행기 표 끊어가지고 현해탄 건너가지고 명치 꺽 때리고 올 거야. 좀 더 올라오세요. 그렇지. 됐어. 그렇지. 오케이. 이번에 운빨 쩔어. 그렇지. 됐다. 됐구만. 어떻게든 된 모양이야. 녹색 보석을 손에 넣었다. 응가딱 좀 살린 것 같습니다. 해냈네, 시바군. 이런, 넌 아무것도 안 했잖아, 멍청이. 아, 그 정도라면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잖아. 그래서 결국 뭐였어? 글쎄, 아마 보석? 그 그림에 눈에 박아넣기엔 딱 좋을 정도의 크기인 정도의 보석? 뭐 확인해봐야 알겠지, 미처의 본전이니까. 그래. 맞다. 역시 방금 걸로 지금 이 마력도 사라진 것 같아. 방해야? 에이차! 어우, 뭔가 힘을 보여줬죠? 방해다. 가자. 역시 어딘가 이상한 것 같아. 세이브나 빨리 하자. 제일 그지 같은 부분을 깨냈으니까. 잘했죠, 그래도? 네. 자마다. 이 또 하나는 이 반대편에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시들어 있어. 뭔가 하나는 또 어디 있을까요? 이 물속에 있을까? 스팸과 흰쌀밥인 것 같습니다. 오늘 스팸이 먹고 싶네요. 아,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나만 있으면 되는군요. 가봅시다. 굉장히 어려운 전투를 끝냈네요. 어? 뭐지 쟤는? 뭐라고? 아저씨는 영어를 못해. 아니 일본어. 야메떼랑 이따위밖에 모르니까 그런 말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녹색 보석을 눈에 박아 넣었다. 제대로 한 모양인데? 다행이야. 이걸로 막힌 것도 열렸겠지. 그럼 곧바로 탐색하러 가보지. 탐색이라기보단 너 들어가지 못했던 감옥에 가고 싶은 거 아니야? 어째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뭐 그래. 일단 감옥에 가자. 딱 하나 열리지 않는 곳이 신경 쓰여. 그래, 오케이. 감옥이 어디였지? 좋아. 감옥이 어디지? 세이브하고 오자. 네. 그러고 보니 다 안 열리는 감옥이었는데. 네, 감옥이 한두 개가 아니라서 이거. 여긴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여기 원래 열렸었구나. 오늘은 같이 감옥에 들어온 아이가 그 남자에게 끌려가 버렸다. 햇살과 같이 웃는 얼굴이 인상적인 아이였다. 끌려가면서도 괜찮으라고 웃고 있었다. 난 순수하게 강한 아이라고 생각했다. 언제나 언제나 들려오는 여자의 비명. 분명 옆 감옥에서 들려오는 것이라 생각했다. 그 아이도 그런 식으로 돼버린 걸까? 언제까지 기다려도 그 아이는 돌아오지 않았다. 사람을 가둬놓고서 실험했죠? 박제한 것 같아요. 아, 다 여자구나. 다행이야. 제대로 술식이 풀린 모양이군. 근데 이 방만 안 들어간 거구나. 다른 방 들어갔다 와볼걸. 어? 아하. 어머? 아? 혹시 레이? 어? 안 돼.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루이프 씨한테 부탁받아서 널 찾으러 온 거야. 거짓말이에요. 아까 그 사람도 할아버지라고 그랬는걸? 아까 그 사람?
어머, 저건 뭐야? 바르체? 뭘 숨어서 엿듣는 거야? 더러운 눈알. 아, 저게 도청장치였구나. 그 녀석 감시 역할이었나? 뭐 그러겠지. 갑자기 나타났어요. 그리고 갑자기 불이. 역시 이 사람들도 개불. 아니야 레이, 난 유령 같은 게 아니야. 어허, 내 쪽 오해도 풀어달라고. 넌 악마 맞잖아. 아, 악마요? 혹시 바르체, 레이가 무서워서 상처받았나? 시끄러워. 아무튼 우리들은 네 적이 아니야. 믿어주지 않을래? 당신 이름은요? 시바. 난 시바라고 해. 이 녀석은 거봐, 이름부터가 믿을 수가 없어. 바르체. 시바? 그 이름 분명 할아버지가 매일매일 일이 잘 안 풀릴 때마다 내뱉는 이름 시바. 혹시 루이프 씨한테 들은 적이 있니? 전에 할아버지가 말해줬어요. 그러니까 유명한 의사의 자식이었던 것 같은. <laughs> 유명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럼 정말 그 시바인가요? 살았어. 드디어 평범한 사람이랑 만났어. 딱히 평범하진 않다. 이름부터도 <laughs> 평범해. 그거 아까도 생각해봤는데 레이, 우리들 말고도 다른 사람을 만난 거니? 네, 긴 머리의 남성이요. 그 남자가 널 여기로 가둔 거야? 응. 이제 괜찮으니까 울지 마. 감동의 재해는 조금 있다 하고 빨리 여기 나가는 편이 좋을 것 같은데? 그래, 지금은 이 저택을 나가는 게 최우선이야. 하지만 출구가... 그래, 출구가 사라지고 있다고. 스스로 찾아야 할 것 같지만 그렇게 무서워하지 마. 딱히 잡아먹진 않을 거라니까. 지금은 여길 나가는 것만 생각하자. 조금 저택 안을 살필 건데 걸을 수 있겠니? 네. 저도 힘내서 수상한 곳을 찾아볼게요. 넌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laughs> 고맙고 지치면 그만 말해라. 레이가 램보로 들어왔다. 파티가 되었다. 네 분이 고마워요. <clears throat> 이거 뭐야? 됐어. 아무것도 없죠? 파티가 됐죠? 다른 방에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세이브 먼저 하고 올까? 네. 세이브 먼저 하고 다른 방에도 한번 들어가 보자. 세이브가 없어졌어. 겜메인인 것 같습니다. 세이브가 없어졌어.
파란 달무리님 고맙습니다. 아하, 이런 곳은 다 이렇게 열릴 수 있었군요, 원래가. 다댕이님 고마워요. 다댕이님 고맙습니다. 레이는 보면 안 돼. 어? 아, 잔인한 건가 봐. 피 때문에 더러워요. 바늘이 잔뜩 있고요. 네. 세이브 먼저 하자. 돌아갑시다. 집으로. 세이브? 여기 있다. 끼우! 안녕, 끼우. 여기 있었구나. 끼우, 끼우. 돌아갈 순 없어. 딴 데 가자. 왜 그래, 레이? 아니요, 그게 이 방. 응? 괜찮잖아. 다른 길로 가자고. 아하, 그래. 오그로 굴린 것 같습니다. 팽으로 감사드려요. 죄송해요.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잉여모드님 고맙습니다. 팽으로 감사드리고요. 대도중개망님 30개 고마워요. 대도중개망님. 여긴 갈 필요 없고 다른 길이라 한다면 이쪽 아래를 말하나? 연막님 고마워요. 눈깔 끼운 지 오래입니다. 여긴 이제 괜찮지 않아? 아, 그런가요? 가지 말라는 얘기겠죠? 거의 끝난 것 같아. 좋아, 엔딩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어우, 깜짝이야. 어우! 뭐야? 뭐지? 오, 깜짝이야. 미안해요. 계산큼 레몬인 것 같습니다. 와르바시 꼬노 나나나나나나노 나카무라 살끄이님 것 같습니다. 팽으로 감사드려요. 고노 센카이와 와타시 데스요? 오행 데스. 뭐라는 거야? 묘한 토끼제님 고맙습니다. 번역자 양반 또 나에게 허점을 들켜버렸군. 늘 나에게 허점을 들켜. 저런 곳까지 찾아보리라는 아무도 생각 못했겠지. 나 같은 꼼꼼파 타입. 대도서관은 일본 RPG 매니아여서 파이널 판타지, 드래곤 퀘스트 등 여러 장르를 즐겼었다. 그는 그의 주특기는 비밀문 찾기. 모든 타일을 하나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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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석하여 비밀문을 찾는 것이 그의 낙이었다. 장군로건 고맙습니다. 난 일본 RPG 꼼꼼파야. 일로 가보자. 여자? 여자.
노란색이 많은 그림이야. 빨간색이 많은 그림이야. 파란색이 많은 그림이야. 그녀는 우픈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안목이 낮은 여자. 뻑히 그림이 보이는데. 12시 1분 전이에요. 아, 뭔가 문에 붙여져 있어요. 이상하군. 아까까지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내 이름은 유키라고 한다. 오늘 간식은 케이크였어. 빨리 케이크를 먹으려고 생각했는데 아버지의 케이크가 보이지가 않았어. 아버진 말했지. 내 케이크를 먹은 건 누구냐고. 이 집에는 아버지와 그의 아들인 유키 한 명밖에 없어. 이상하네. 이상해. 이상해. 아주 이상해. 나는 먹지 않았는데 난 아니에요, 아버지. 대체 누가 먹은 걸까? 수수께끼인가요? 그런 것 같군. 나 이런 거 질색이야. 나도 조금은. 뭔가 힌트가 있으면. 뭐야, 이거 이름을 써야 되나 보네. 포기도 안 되네. 아버지. 아니, 이게 뜻만 통없는 아버지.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버지, 불효자가 옵니다. 아, 일본어라고? 네. 같이 있더라고? 같이 있또 왜? 왜 같이 있도야, 근데? 아, 카즈 히토. 아, 그렇지. 아까 찾았던 거. 아까 찾았던 쪽지에 그렇게 써있었거든요. 카즈 히토. 일부러 그렇게 적어놨나봐. 열렸다. 좋아, 열렸어요. 수수께끼의 메모 1, 수수께끼의 메모 2는 다 버렸다. 아, 왜 그렇게 가르쳐준 걸까? 한국 사람은 절대 못 맞출 거라고 생각해서 번역자가 일부러 넣어준 메모일까요? 네. 잘했어요. 하여튼 우린 절대로 못 맞췄을 거야. 카즈히토가 무슨 뜻인데? 그녀는 어째서인지 붉은 불꽃을 좋아하는 듯하다. 하지만 타고 있는 건 파래. 모순돼 있지만 그러한 부분이 끌려. 실험으로 빨간 불을 근처에 대니 날뛰는 걸 멈췄다. 내 실험 과정에서 파란 불을 켜게 한 것일까? 어쨌든 날뛰는 이상 가둘 수밖에 없다. 혹시 그녀를 처리할 때가 온다면 붉은 불꽃을 사용하자. 아, 히톤 사람이에요? 그냥 수수께끼예요? 아. 만지고 싶지 않아. 세이브 좀 한번 했으면 좋겠다. 어허, 저기 굉장히 수상해 보이는 것들이 있네요.
뭐야. 너무. 세이브 먼저. 굉장히 수상해 보이죠? 야야야야! 가차 없죠? 이 게임이 그래서 난이도가 높다고 하는 것 같아요. 세이브가 별로 없으니까. 그녀는 매우 흉폭한 성격이 돼버렸다. 원래는 얌전했지만 역시 약을 주입한 탓인가. 하지만 그녀는 최고의 형태로 완성됐다. 날뛰지 않도록 특수한 술식으로 기둥 안에 가두는 것으로 해야겠다. 나머지는 한번 그래. 가면이라도 씌워주는 편이 좋으려나. 조금 더, 조금 더 하면 된다. 조금 더 하면 아내에게도 보고할 수 있어. 그리고 그녀도 영원히 아름다워질 수가 있어. 늑대리님 고맙습니다. 늑대리님. 아, 저 안에 갇혀있는 사람이 잡혀온 여자구나. 최고의 형태래. 오! 여기 갇혀있던 사람들의 유령을 보는 거죠? 불쌍하죠? 레이? 괜찮아, 레이? 왜 그래? 일어나, 레이! 괜찮아? 피로가 쌓인 건가? 아니요, 이 정도는 가뿐해요. 잠깐 쉬고 갈래? 아니, 그런 말은 괜찮아요. 도조미님 달려라 할매님 고맙습니다. 백으로 감사드리고 메시오님 우유보이님 고맙습니다. 아, 나도 지쳤어. 쉬지 않으면 죽어버릴 거라고. 바르체. 어쩔 수 없군. 바르체가 그렇게 말한다면 조금 휴식을 취하도록 하지. 괜찮지, 레이? 네. 나는 잠깐 주변을 둘러보고 올 테니까 레이는 바르체랑 같이 여기서 쉬고 있어. 깨봄님 고마워요. 네? 어이. 많이 지쳤다 그랬지? 하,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죠? 일부러 자리를 비켜주는 느낌인데요? 저기? 그럼 잘 부탁할게. 찡찡이 단수님 고맙습니다. 아. 저기, 그게? 뭔데? 그러니까 좀 더 가까이 올래요? 어째서지? 이유는 없지만 싫어요? 어머, 깜짝이야! 어때, 놀랐어? 아, 조금이요. 역시 떨어져 있는 편이 좋아? 아니면 모습을 감추는 편이 좋아? 아, 이대로가 좋아요. 그래. 저기, 사과하고 싶어서. 뭘? 저기, 당신을 왠지 피했었으니깐요. 아까도 당신은 날 위해서 쉬자고 한 거죠? 당신 싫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저 이 저택에 오고부터 이상한 것들만 있어서 그 뭐라고 해야 할까 믿지 못하게 돼버렸어요, 전부. 뭐 그래. 그러니까 정말 미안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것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데, 응?
자, 받아요. 뭐야 이건? 마들렌이에요. 우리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셨어요. 집에서 나올 때 가져오긴 했지만 먹을 틈이 없어서요. 주는 거야? 네, 지금까지 당신한테 미안한 일만 했으니까 주는 거예요. 혹시 마들렌 싫어해요? 아니, 꽤 좋아해. 다행이네요. 마들렌을 주었다. 그런데 레이는 어째서 이 저택에 온 거지? 아빠에 관련된 정보를 찾으러 왔어요. 아빠? 우리 아빠는 이 저택에서 뭔가를 연구하고 계셨대. 이미 말을 깠다. 우리가 서로 나이를 얘기했던가? 내 나이가 758살이라는 얘기를 했던가? 아빠는 그 연구에만 몰입하시곤 돌아가셨어. 모두를 자살이야라고 엄마를 쫓아 죽은 거야라고. 하지만 난 그걸 믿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여기에 온 거야. 아, 미안하군. 물은 내가 바보였어. 그런 슬픈 일이. 그렇지 않아. 나야말로 미안해. 어두운 얘기만 해서. 들어줘서 고마워. 조금 기분이 가벼워진걸? <laughs> 뭐 그래. 조금은 쉬었나? 시바! 아, 욕 같으니까 조용히 얘기해. 어서와 시바. 바르체 기분이 꽤 좋아 보이는데 내가 기분이 나쁘군. 마지막 말 제대로 들립니다. 그래서 뭔가 있었어? 이 앞도 그렇고 잔뜩 있는 듯해. 그림만. 그리고 몇 개의 방이 나뉜 모양이야. 그래, 그렇다면 한번 가볼까? 네. 파티가 됐습니다. 도조비님 고마워요. 어디 보자. 분위기 좋았는데 갑자기 주인공이 악마가 된 것만 같은 느낌이야. 끼요. 그러고 보면 이 저택의 가장 최강 몬스터는 저거죠. 저희 거닐고 있는 뭐지? 룽롱님 100개 고마워요. 룽롱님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룽롱님. 감사합니다 룽롱님. 욕 조심하시고. 좀 더 이 방을 조사해보자요. 역시 이 그림 실물처럼 느껴져요. 눈이 파란 여자야. 그러고 보니 레이도 눈이 파랬었지. 네, 엄마한테 유전받은 거예요. 잠깐. 그렇군. 내 어머니와 같은 색이군. 시바의 어머니도 파란 눈이었나요? 그래. 이젠 안 계시지만. 죄송해요. 어째서 레이가 사과하는 거지? 싫은 걸 물어봤으니깐요. 아, 괜찮아, 괜찮아. 솔직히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그때의 일은 제대로 기억이 나질 않아. 네? 그리고 아까 바르체에게 들었어. 레이가 여기에 온 목적을 말이야. 레이도 괴로울 텐데 내가 약한 소리를 할 순 없잖아? 시바. 야, 이름 부를 때 조심해줘. 욕 같아. 이 이야기 끝내고 앞으로 좀 가지. 네.
역시 이 그림 실물처럼 느껴져. <laughs> 떨어져. 저기 뭔가 떨어져 있어요. 악보? 하지만 어째서 이런 곳에? 악보 원을 손에 넣었다! 찢어진 악보 3분의 1이라고 우측 하단에 쓰여져 있다. 우측 하단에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든 것이 완성될 시간이 됐어. 악보를 3개 모아야 되는 건가 봐요. 네. 네, 한 번만 추천됩니다. 열쇠가 걸려있어. 어? 하얀 나무네요? 첫 번째, 두 번째 하얗게 피고, 세 번째는 연두빛으로 물들리, 네 번째는 푸르게 무성하고, 다섯 번째는 꽃이 피리라. 그러면 원하는 것이 그곳에 있으리. 뭔 개소리지?